자, 오 강, 육 강 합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됐지? 오케이. 자, 다음은 원자 모형의 변천 과정에 대한 학생의 탐구다 라고 했단 말이야. 자, 쭉 나왔는데 봐봐. 가실험 결과. 오, 이거 톰슨이야, 맞지? 자, 그럼 톰슨에 해당하는 건 당연히 뭐겠니? 니은, 니은, 니은. 푸딩 모양 니은에 해당할 거야. 근데 어디에서 어디로? 당연히 톰슨 전은 돌턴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기역에서 니은으로 간 거지. 자, 다음. 나 실험 결과 뭐야 이거? 러더퍼드 알파 입자 실험이지. 원자 핵 발견 실험이란 말이야. 됐니? 그럼 이건 어떻게? 톰슨의 어떻게? 어, 푸딩 모형에서 행성 모형으로 발달한 케이스지. 맞지? 그러면 니은에서 디귿으로 간 거지. 됐어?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은 그대로 기역, 니은, 디귿이지 그냥 뭐. 됐니? 답은 일 번 정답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거야. 됐어? 자, 내용 정리하고 어, 이게 수, 수 안에 들어온 이상 요 부분에 대한 순서 있지. 돌턴, 톰슨, <clears throat> 러더퍼드 기억나지? 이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딱 기억하고 출발해 줘야 될 것 같아. 어, 몰라. 혹시 이 점짜리 나오는데 헷갈려갖고 순서 바뀌어버리면 다 틀리는 거야. 알았니? 어, 러더퍼드, 보어, 현대 오피달 모형 요렇게 순서를 정확하게 좀 어떻게 기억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행성 모형이라고 하는 건 행성 궤도처럼 돈다라는 걸 러더퍼드에 알았지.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어, 답은 일 번 정답이다. 내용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이 번 문제 봐봐. 이온 가설에 대한 자료다. 어, 네온의 전자 배치는, 아, 저, 이, 전자 배치는 네온과 같다. 핵심이지. 그럼 전자가 뭐란 말이야? 열 개가 있어 라는 뜻이잖아. 맞지? 십, 어, 요 일이네, 십이네. 자, 십, 여기 십, 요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봐. 양성자와 중성자 수를 더하면 질량수가 나올 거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여기 십팔 나오겠지. 그러면 십팔 더하면 여기에 이십사 나오겠네. 그럼 요거 십이 더하기 십이 해야지만이 이십사 나오지. 그럼 요건 어떻게 이십육 나오겠네. 그럼 십삼 더하기 십삼 해야지 이십육이 되겠지. 요런 식으로 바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됐어? 오케이. 자, X는 십팔이다. 맞는 말. Y는 오케이 육분의 오가 되겠지. 자, Z는 십삼분의 십이다. 맞는 말이 되겠네. 자, 답은 오 번 정답이 된다. 요렇게 봐주시면 돼. 쉽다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하나하나 하는 습관들 좀 길러놔야 돼. 알았지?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삼 번 문제 봐봐. 다음은 용기의 가나에 들어있는 오투에 대한 자료야 라고 줬어. 자, 여기에 이렇게 구에 어떻게 구지? 구는 안 그랬다 일부러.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놈이 이 몰, 여기에 들어있는 놈이 이 몰이 있어 라고 해놨단 말이야. 맞지? 자, 그 상태에서 주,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너희들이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야. 당연히 선생님이 질량수가 보이면 반드시 얘들은 어떻게 중성자수를 물어보기 위한 저, 어, 초석을 깔아놓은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지.
맞지? 그럼 쟤를 질량수를 보자마자 야 이거 어떻게 중성자 어떻게 파악해놓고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럼 여기 팔이고 원자으로 팔이니까 아 중성자는 육짜리와 아 팔짜리와 참 쏘리 팔짜리와 십짜리가 있겠구나. 요게 중성자 수인 거야. 중성자 수가 요렇게 되겠구나 라고 미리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겠지. 자, 다음 봐봐. 어, 가에 들어있는 어떻게 전체 중성자분의 나에 들어있는 어떻게 전체 중성자를 물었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이 전체 합이 이 몰인데 얼마 얼마가 있는지를 몰라 지금. 그런데 여기는 얘 단독으로 얘가 얘가 이만큼 있다고 얘기했잖아. 맞지? 그럼 봐. 얘 중성자가 어, 여덟 개지. 얘 중성자는 몇 개야? 그렇지. 열 개잖아. 그럼 두 개 다 하면 십팔이지. 그게 이 몰이 있대. 그러면 어떻게 토탈 삼십육만큼 있다는 얘기 아니야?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봐. 나가 삼십육이야. 그러면 어, 십구분의 십팔 되려면 얘가 삼십팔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렇지. 그럼 이쪽 중성자가 합이 삼십팔만큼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겠지. 근데 얘가 몇 몰이고 얘가 몇 몰인지 모르잖아. 그러면 삼십팔을 만들어야 되겠지. 모르면 미지수 써야지. 이런 거 쫄면 안 돼. 이거 X몰 잡으면 얘는 어떻게 이 마이너스 X몰에 해당하겠지. 맞아? 그럼 자, 봐봐. 요거 요거 빼면 얼마야? 팔이지. 그게 두 개씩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십육이야. 그럼 십육 곱하기 십육 곱하기 X 더하기 얘는 봐봐 십이지. 그럼 곱하기 이 해주면 이십이란 말이야. 이십에다 얘를 곱하란 말이야. 이십에다가 이 마이너스 X를 곱하란 말이야. 됐니? 그럼 요걸 다 하고 나면 요게 얼마란 말이야? 삼십팔이 나와 라는 뜻이 되는 거지. 맞아? 그렇지. 그럼 요걸 계산하면 X는 얼마? 바로 영 점 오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얘가 영 점 오 몰에 해당하는 값이고 얘가 일 점 오 몰에 해당하는 값이야 라는 걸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이제 밑에 봐봐. 가에 들어있는 전체 양성자분의 나에 들어있는 전체, 이건 계산할 필요 없어. 그냥 일이야. 왜 양쪽이 같아? 아, 그냥 어떻게 하든 간에 어떻게 여기 오투가 들은 거지. 여기도 오투가 들은 거지. 양성자 수는 중성자와 관계없다니까. 알겠냐? 어, 그러면 이때 같은 몰이 들어있으니까 아, 원자 수는 같겠지. 됐니? 어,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기역은 틀렸다. 다음. 자, 어, 오 십팔짜리 원자 수는 가가 나에서의 몇 배냐 물었단 말이야. 가. 자, 오 십팔짜리 어떻게 지금 물었는 거지. 맞지? 그러면 자, 요게 어, 오 십팔짜리가잖아. 그러면 원, 어, 여기서 물어본 게 원자수야. 그럼 원자수 밑에 줄 꽂고 분자의 몰 곱하기 한 분자당 해당 원자수 들어가면 되지. 분자의 몰 일 점 오에다 한 분자당 해당 원자수 두 개니까 곱하면 삼이 나와야 될 거야. 맞지? 자, 십팔짜리니까 요게 일이 있는 거지. 맞지? 그럼 요거 곱하면 얼마? 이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얼마야? 이분의 삼이겠지. 됐니? 오케이. 그럼 니은 맞네. 다음.
자, 보자. 용기 속의 전체 기체의 질량비 몰 곱하기 분자량 들어가면 되겠지 뭐. 되니? 어. 그러면 자, 가에서 어떻게 물었단 말이야. 가 봐봐. 몰 곱하기 분자량은 삼십이야. 삼십이야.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삼십이 더하기 몰 곱하기 분자량은 어떻게? 요거 분자량은 삼십육이야. 삼십육 곱하기 일 점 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 요거 십육에다가 이분의 삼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십팔, 아, 아니, 맞지? 오케이, 십팔 나오고, 오십사, 오십사. 칠십 나오네, 칠십. 그러면 자, 가 쪽이 칠십 그램이야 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자, 여기는 또 분자량이 삼십사거든. 그러면 어떻게, 요거, 요거 해버리면 어떻게? 육십팔 나오네. 알았니? 어, 몰 곱하기 분자, 몰 곱하기 분자량 하면 육십팔 나오잖아. 칠십이고 육십팔이지. 그러면 칠십 대 육십팔이 돼야 될까? 그럼 삼십오 대 삼십사가 돼야지. 됐어? 오케이. 그러면 답은 이 번 정답이 된다 라는 걸 금방 잡을 수 있겠지. 됐니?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사 번 동위원소와 관련된 문제. 아주 빠르게 쉽게 풀었을 거라 생각해. 선생님이 딱 가르쳐줬던 부분이지. 맞지? 어, 그래 이런 식으로 암기가 돼 있으면 빨리빨리 갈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알았니? 어, 한번 보란 말이야. 자연계에 존재하는 X 동위원소가 X 십짜리와 X 어떻게 십일짜리가 있어 라는 거지. 얘 붕소야. 자, 이때 오분의 일. 자, 얘가 얘 오분의 일 존재 비율, 이거 오분의 사, 즉 일명 일 대 사 비율로 존재하는 거 우리 이미 알고 있어. 맞지? 오케이, 오케이. 다음 분자량이 어떻게 다른 와이 투는 세 가지야. 그 순간 동위원소는 두 가지야 라고 나와야 돼. 그럼 동위원소는 두 가지야 라고 나와야 되겠지. 됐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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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봐봐. 밑에서 답이 나와. 바로 뭐냐면 분자량이 가장 작은 와이 투의 어떻게 존재 비율 분의 분자량이 가장 큰 놈의 어떻게 존재 비율이 구 대 일이, 구분의 일이래. 뭐야 이거? 삼 곱하기 삼, 일 곱하기 일, 삼 대 일 비율이지. 맞지? 누구야? 바로 염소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아, 작은 놈 삼십오짜리, 큰 놈 삼십칠짜리. 되니? 어, 요게 어떻게? 삼 대 일 비율로 있는 거니까 요게 사분의 삼, 요게 사분의 일, 일 비율 요렇게 있는 거잖아. 이해돼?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빨리 스피드처럼 움직여 줘야 된다는 거지. 그럼 밑에 봐봐. 자, Y, Y의 동위원소는 두 가지다. 맞는 말이지. Y의 평균 원자량. 우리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삼십오 점 오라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 그러면 이때 봐봐. 이분의 존재 비율이 가장 큰 분자량 어떻게? 요거, 어, 예. 오, 가, 분자량. 잠깐만 있어봐.
존재 비율이 가장 큰 그럼 얘잖아. 됐니? 칠십이잖아. 그럼 얘보다 크다. 당연한 거잖아. 얘, 얘보다 크잖아. 됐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십오보다 삼십오 점 오가 더 크다는 거 알고 있잖아. 맞지? 오케이. 자, 다음. 자연계의 분자량이 가장 큰 X, 와이 쓰리의 존재 비율. 어, 당연히 어떻게? 분자의 존재 비율은 원자의 존재 비율 곱하기 원자의 존재 비율이야. 그럼 제일 큰 거 얘잖아. 맞지? 오분의 사 곱하기. 그럼 얘 세 개겠네. 어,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요렇게 하겠네. 분의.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자량이 가장 작은 이라면 얘와 얘의 만남이 될 거야. 그럼 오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아래쪽 분모는 다 동일하다는 거 보일 거 아니야. 됐어? 그럼 다 곱하면 사분의 어, 이십칠이 나오겠네. 사분의 이십칠이지. 이십칠분의 사가 아니고 사분의 이십칠이 정답이다 라고 잡으시면 되는 거야. 됐지? 자, 답은 삼 번이다. 동위원소에 관련된 얘기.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하나 들어가서 어떻게 원리만 알고 하나하나 들어가서 들어갔다. 풀 수야 있겠지. 그런데 시간 안에 절대 도착 못한다라는 거. 그거 감안하고 당연히 그 원래대로 풀 수 있는 방법도 해놔야 되겠지만 꼭 기억해놔야 되는 부분들은 쌤이 기억하라는 건 꼭 기억해놔. 알았지? 그럼 도움이 좀 크게 될 거야. 자, 내용 정리하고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 보자. 자, 일 번 문제 한번 봐봐. 수소 원자 동그라미 쳐놔야 돼. 알았지? 이럴 때 그냥 지나가면 안 돼. 왜냐면 에너지 준위, 에너지 크기 비교시킬 수도 있단 말이야. 기억나지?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오비탈에 대한 자료 다 쭉 나왔단 말이야. 한번 보잔 말이야. 그럼 딱 보자마자 얘가 이야. 주저하지 마. 이에스야. 그럼 얘는 영이 되겠지. 맞지? 자, 그럼 여기에 딱 들어가는 순간 얘는 바로 뭐야? 삼 에스하고 삼 에스 아니면 삼 에스 아니면 이 피야. 둘 중 하나가 될 거야. 맞지? 그런데 여기에 엠엘 나왔지? 선생님이 주저하지 말고 이거 표현하라 그랬어. 얘야 마일 영 뿌리라 가정하고 표현하라 했어. 아 그냥 어, 에너지 불확, 아, 확실성의 원리 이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우리는 고교 과정에서는 어떻게 그거 쓴 게 안 쓴다고 알았지. 그러면 딱 요래 그려 놓으라고 알았지. 그럼 맞춰봐. 알겠냐? 어. 그러면 자 봐봐. 삼 에스라고 해버리면 얘가 될 수가 없어. 그럼 얘가 안 되겠지. 그럼 자 얘가 이란 말은 얘가 일에다가 일을 어떻게 여기다가 마이너스니까 빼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을 더해줘야지 이가 되겠지. 그럼 여기에 전자가 있는 거야. 여기에. 이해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럼 자 얘는 뭐야? 자 사 에스 아니면 어, 삼 피 둘 중에 하나가 되겠네. 그럼 얘가 사 에스라면 얘가 영 돼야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 맞지? 그럼 선생님 이거는요. 이것 이들은 전자가 어디 있는 건데요? 라고 해버리면 영 지점 여기에 전자가 있는 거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일 더하기 일 빼기 영 했을 때 어떻게 일이 나온 거란 말이야. 이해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A는 영이다. 맞는 말이 되겠지. 에너지 준위 봐 물어보지. 맞지? 가하고 나는 같은 주기잖아. 맞지? 그럼 에너지 준위 같아야 될 거야. 같다라고 해야 된다. 틀렸다. 방위양자수는 다가 가보다 크다. 다가 가보다 크다. S부터 당연히 P가 일이고 S가 영인데 클 수밖에 없겠지. 답은 삼 번 정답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 이해돼? 오케이. 자, 내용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이 번 문제 봐봐. 다음은 표는 삼 주기 동그라미 딱 쳐놔야 돼. 받아서 줄 딱 꺼놓고 알았지? 자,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 가에스 다에 대한 자료다. 아, 전자가 모두 채워진 걸 얘기했다. 맞지? 줄 딱 꺼야 돼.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 수야. 줄 딱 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제? 오케이. 자, 여기서 계속 봐봐. 물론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어, 일, 이, 삼, 사 해도 되는데. <laughs> 알겠냐? 어, 나중에. 알겠냐? 어, 좀 이따. 자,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에 대한 거야. 아, 그럼 홀전자 있는 쪽은 안 돼. 맞지? 오케이, 오케이. 자, X의 홀전자가 삼이야. 그럼 얘는 in이야, in. In이야, in. 알았니? In이야. 오, 그렇지. 그럼 봐. 자, 아, 이제, 이제 알았다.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봐. 요거, 요거 뺐지, 맞지? 그때 일이 있대. 그럼 이건 일 에스 아니면 이 피야. 맞아. 그렇지. 가능한 건 이렇게 있겠지. 됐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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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음. 요 삼 에스야. 얘는, 얘는 지금 죽었다가 삼 에스지. 다른 방법 없지 뭐. 쌤, 사 마이너스 일 해도 안 될까? 아니, 큰일 나게. 사주기 있는 게 바닥이면 어떻게? 그 P, E는 어떻게? 삼까지가 전부 다란 말이야. 오비탈이 있는 게. 맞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자, 이때 얘는 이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맞지? 그럼 이가 될 수 있는 거 이 마이너스 영에서 이 에스짜리가 있고, 되니? 또는 삼 피짜리가 존재할 수 있겠지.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순간 너 머릿속에는 어떻게 아까 전에 읽었던 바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의 가에서 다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얘는 안 돼. 왜? 홀전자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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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거든. 됐니? 오케이. 그러면 아, 얘는 이거고 얘는 이거라는 거 확인됐잖아. 됐지? 그럼 이거는 L이 영이란 말이야. 그럼 얘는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이게 되겠지. 끝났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됐니? 오케이. 자, A 플러스 B는 일이다. 맞는 말. 에너지는 가가 나보다 크다. 가가 나보다 크다. 얘는 다전자야. 알았지? 그러니까 아, 인에 해당하는 거니까 당연히 수소면 같겠지만 그게 말고는 다 P가 S보다는 큰 거야. 다음 X의 엔 마이너스 이 이퀄 이. 아, in 오비탈 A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오비탈 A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어, 어, 총 세 개의 전자가 있다. 전자가 꽉 채워진 거에 대한 물어본 게 아니야. 엔 마이너스 엘이 이인 오비탈 A라고 했으니까 아, 이 어쨌든 이 오피 아 이거 이 오비탈 됐지? 이 오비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두 개 채워져 있고 여기에 한 개, 한 개, 한 개니까 총 다섯 개가 채워져 있는 거지. 한글 잘 읽어야 돼. 알았지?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실수하는 친구 꽤 많아. 오케이. 답은 삼 번 정답이 된다. 됐지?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삼 번 문제가 나와 있지. 아, 봐봐. 이주기 동그라미 딱 쳐봐봐. 그리고 내 바닥 상태 줄 닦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때 에이씨의 홀 전자수의 합은 사다라고 하는 순간 주저하지 말고 뭐가 나와야 돼? 바로 어, 경우의 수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어, 삼, 일, 영 가능하고 다음 어떻게 뭐 된단 말이야? 이, 이, 영 가능하고 다음 이, 일, 일 해도 어떻게 사, 사라 그랬지. 오케이. 가능하지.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에이씨 중 어떤 두 원자의 원자 번호도 두 원자의 원자 번호도 연속이 아니래. 아, 그럼 방법 없다. 적어봐야지. 리, 배, 붕, 탄, 질, 산, 풀, 레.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 이렇게 된대. 되니? 어, 그러면 봐라. 삼, 일, 영 연속이야. 되니? 어, 근데 지금 뭐 어, 십팔 쪽 제외 이런 말 없지. 그럼 봐라. 삼, 일, 영 뭐 이쪽으로 가능성은 있겠다 알았지? 어, 열어놓고. 어, 다음 이, 이, 영. 오, 이렇게 영. 그럼 이, 일, 일, 이, 일, 일, 이, 뭐, 이, 일, 일, 뭐 이렇게 가능성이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다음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 수가 지금 물었단 말이야. 그럼 이때 아, 전자가 모두 채워진 오비탈 수라고 했잖아. 그럼 어떻게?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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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연속적이면지 않으면서 얘네들이 일씩 증가되도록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게 가능하겠니? 바로 눈으로 보고 이 조건, 이 조건, 이 조건 다 된다고 하더라도 봐. 삼, 뭐 일, 뭐 영, 영 이래, 이래 가지고 한다. 말이 안 되고 알았지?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이, 영도 말이 안 되지. 이, 영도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있는데 영 이쪽으로 하면 아, 이것도 안 돼. 이것밖에 없네. 이것밖에. 맞지? 어, 가능한 게 뭐 있니? 이, 일, 일 들어가면 되니까 어 <laughs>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일, 일 여기 가능하네. 가능하네. 그럼 일, 이, 삼 딱 많이 떨어지잖아. 맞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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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자, 어, 리튬, 붕소, 산소 이렇게 되겠네. 맞지? 어, 자, 그럼 밑에 봐봐. A의 원자가 전자수는 어, 일이지, 일. 틀렸다. S 오비탈 전자수분의 P 오비탈 전자수는 어떻게? C가 B의 네 배다. C가 얼마야? C가 A, B, C. 아, 요거 사분의 사. 요거 사분의 일. 그러면 어떻게? 네 배 맞네. 오케이. 다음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 이, 이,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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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바로 쳐줘야지. 그렇지. 자, C가 A에, C가, C가 A에 A에 A, A에 아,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아, 그냥 두 배가 아니라 답은 아, 어이구야. 이 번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됐지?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사 번 문제. 십팔 쪽을 제외한 줄 닦고, 자, 뭔가 여기 있으니까 넣어준 거야. 이, 삼 주기 바닥에 줄 닦거나 피에스 오비탈 전자수분의 피 오비탈 전자수가 삼분의 사다. 에스 오비탈 세 개라고. 그러면 리튬인데 그럴 리가 없잖아. 아, 육분의 팔이구나. 두 개 들어가는 순간 십사 번. 아, 규소가 되겠지. 그럼 얘가 원자가 전자수는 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오가 될 수 있는 건 뭐란 말이야? 바로 질소와 인일 수밖에 없어 라는 거겠지. 그럼 질소 같은 경우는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거고, 맞지? 자, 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단 말이야? 바로 어 보자. 육분의 구지. 두 개 다음에 십오가 될 거니까. 맞지? 요거에 두 배라고 했으니까 얘 두 배 하면 어떻게 이분의 삼이 될 거고, 얘 두 배 하면 어떻게 이를 곱해버리면 삼분의 구, 삼 나와야 되겠지. 아이, 얘는 말이 안 된다. 요건 삼이, 삼이 존재할 수 없으니까. 됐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이때 그러면 얘는 질소다라는 게 결정된 거지. 그럼 얘가 이분의 삼이야. 그 순간 팍 치고 나와야지. 뭐야? 그렇지. 네파카. <laughs> 됐니? 어, 네파카. 근데 십팔 쪽 제외했지. 이, 삼 주기라 그랬지. 제외돼야지. 인이네. 아, 얘 오야. 이렇게 접근해 주셔야 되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홀전자는 X가, 어, X가 이, Y가 삼이니까 어떻게 틀렸고, C가 B보다 크다라고 했지. 어, C가 B보다 크다. 당연한 얘기가 될 거고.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 자, 이, 이, 삼, 사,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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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칠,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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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됐니? 오케이. 자, Z와 Y를 물었단 말이야. Z와 Y. 뭐야 이거? 뭐 두 배는 무슨 두 배야? 됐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답은 일 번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 됐지? 자, 이제 우리 칠 강하고 또 이제 팔 강 묶어서 뒤에서 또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자. 잘 정리하고 여러분 걸로 만들어 놔. 자, 내용 정리하고 우리 다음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